이곳은 벤의 집이다. 정확히 말하면 오른쪽이 벤의 집이다. 이 동네의 집들은 반쪽씩 나눠서 사용한다. 여기는 런던 북쪽 동네 머스웰 힐이다. 나는 벤의 집에서 머물고 있다. 이 집은 천구백칠 년에 지어졌다. 이 시기에 지어진 영국 주택은 넓은 현관, 큰 창문, 높은 천장을 특징으로 한다. 벤은 이 집을 구입해서 개조했다. 건축가가 개조한 집에서 묵는 건 처음이다. 벤의 집은 내가 꿈꿨던 이상적인 집이라서 인상적이었다. 이 집은 적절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passive house다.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고 따뜻하다. 낮 시간은 자연광을 이용한다. 다이닝 룸에도 욕조가 있는 화장실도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도 샤워 공간에도 햇살이 조명이 된다. 저녁에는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조명을 켤 수 있다. 집은 나무와 돌, 회반죽 벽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자연 그대로의 느낌을 살린 만큼 오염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지만 예쁜 집에서 지내려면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다. 이 집의 정원은 예쁘다. 내가 이 집을 좋아하는 이유다. 다양한 동물들이 이 정원에 찾아온다. 벤의 집은 실내에서도 자연을 느낄 수 있다. 비가 자주 내려도 좋다. 내 방이다. 큰 침대가 있고 정원이 보이는 창문이 있다. 이 집은 기계식 환풍 시스템이 있어서 창문을 열지 않아도 된다. 나는 작업을 해야 해서 아이맥을 가져왔고 벤은 나를 위해 책상을 만들어줬다. 층고가 높고 장롱도 크다. 나는 긴 옷을 즐겨 입는 편이라 큰 장롱을 선호하는데 옷걸이 봉에 손이 닿지 않을 정도로 크다. 벤의 방을 제외하면 네 개의 게스트룸이 있다. 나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지낸다.
You did a good job.
I don't know. I'm not sure.
Expert.
The bread, and it is so famous. And small cat came to me, and like <laughs> I don't know the word.
Hmm. He just rubbed, rubbed up against your leg.
Yeah. <laughs>
벤의 아침밥이다. 벤의 스카프들이고 벤의 찬장이다. 벤의 티비 위에는 내가 좋아하는 작가 필립 바이스베커의 그림이 있다. 벤은 쉬는 날이면 피아노 연습을 한다. 하루 종일 한다. 잘 못한다. 벤은 가끔 돌을 쌓고 많은 시간 햇볕을 쬐며 보낸다. 자전거를 즐기고
You made it.
Bye.
Pressure's on to make a good coffee now.
종종 커피를 내린다.
Yeah.
나는 벤처럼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
<laughs>
There you go.
Thank you.
It's a good one.
<laughs>
이 집에는 영리한 고양이 한 마리가 있다. Astrid.
음.
이름은 Astrid다.
아, Astrid.
외출을 좋아한다. 매일 문을 열어달라고 조른다. 하루 반나절 이상을 바깥에서 보낸다. 집에 들어오고 싶을 때는 창가 주변에 앉아서 쳐다본다. 외출로 피곤해지면 낮잠을 자다가 다시 나간다. 나는 Astrid를 성가시게 만들지만 Astrid가 행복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협조한다. 여기까지 이상적인 집과 집주인 그의 고양이를 관찰했다. 집은 중요하다. 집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한다. 나는 시끌벅적하고 활기찬 동네보다는 편의시설이 부족해도 한적한 동네가 좋다. 혼자서 작은 집에 사는 것보단 여럿이서 넓은 집에 사는 것이 좋다. 내가 깨끗함에 편안함을 느끼는지 어지러움에 편안함을 느끼는지 알게 하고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어떤 것을 취하고 어떤 것을 감수해야 하는지 알게 한다. 이 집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그래서 이 집에 계속 묵기로 결정했다.